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사백사십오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삼 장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삼백이십일 페이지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 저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가나안 땅의 첫 번째 성이었던 여리고를 향해서 지금 나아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오늘 특별히 일 절에 보니까 이제 싯딤에서 떠나 지금까지 있던 곳에서 떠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여리고로 지금 가는 그런 길목입니다. 근데 우선 그 여리고까지 가기 전에 요단강이라고 하는 강을 건너야 되는 게 첫 번째 과제였습니다. 오늘 이 절 이하를 보니까 이제 모든 관리들이 백성들에게 다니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앞으로 이제 이 모든 가나안 정복 전쟁을 위해서 출발을 할 때 너희는 이렇게 따라와야 된다. 삼 절에 보니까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앞에 가게 될 때 그 뒤를 따라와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이백만 명이나 되는 이 많은 사람들이 오늘 모두 한꺼번에 이렇게 길을 떠날 때에 일정한 질서와 원칙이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갈 때에 뒤를 따라와야 된다. 사 절에 보니까 너무 가까이는 말고 이천 규빗쯤 되게 하라. 이것은 약 한 천 미터 정도 되는 거리를 두고 이들이 천천히 지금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 길을 따라오다 보면 요단강도 건너게 되고 또 앞으로 여리고도 가게 되고 앞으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가나안 정복 전쟁을 모두 감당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 가나안에 정착하는 일까지도 다 이런 식으로 너희가 따라오면 된다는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 절 이하를 보니까 이제 백성들에게 하는 말은 뭐냐면 너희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특별한 기적을 행하신다. 당장 알 수 있는 것은 요단강이 범람할 때에 그 물이 중간에 멈춰서는 이 특별한 일들, 그리고 무엇보다 장기적으로는 여리고를 점령하고 앞으로 모든 가나안 전쟁들을 수행하게 되는 이 모든 일들 앞에서 이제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하실 것이기 때문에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성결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지켜보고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게 준비되어 있으라는 뜻입니다.
오늘 육 절 이하를 보니까 이제 이 말씀을 듣는 대상이 제사장들에게 말합니다. 제사장들에게 하는 말은 뭐냐면 너희가 언약궤, 법궤를 메고 백성보다 먼저 가야 된다. 그렇게 해서 너희가 맨 앞에 서야 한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칠 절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요단강을 건너는 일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아직은 여호수아의 리더십이 다 세워지기가 어려운 여호수아의 사역의 초창기였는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역사하여 주신 것처럼 이제 여호수아에게 역사하셔서 모세를 높여주신 것처럼 여호수아를 높여주시어 여호수아가 이 모든 앞으로의 일을 감당하도록 이번에 첫 번째 일들이 하나의 큰 징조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줌으로 여호수아를 높이 하나님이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팔 절에 보니까 이제 명령을 내리라고 합니다. 제사장들에게 명령을 내려서 너희가 요단물에 일단 들어가고 또한 너희가 이 모든 일을 앞서서 감당하라. 다시 한번 이렇게 명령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여호수아는 백성에게 무엇의 뒤를 따라 전진하라고 명령합니까? 오늘 삼 절에 보면은 너희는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갈 때 그 뒤에서 따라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번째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누가 먼저 요단강에 들어서게 하라고 명하십니까? 오늘 팔 절에 보면은 이 모든 일들에 있어서 먼저 요단강에 들어가는 것은 제사장들이 먼저 들어갑니다. 세 번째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가장 먼저 요단강에 들어가게 하십니까? 제사장들이 지금 법궤, 언약궤를 메고 들어간다고 할 때 그 언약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계속 정착 생활을 하지 못하고 옮겨 다닐 때마다 그 언약궤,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데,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의 삶에 하나님이 늘 중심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항상 모여 있을 때나 행진할 때나 항상 법궤를 중심으로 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위치를 잡고 일정하게 지금 어딘가 이동을 해왔습니다. 아, 사실 이 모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날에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중요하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흔히 사람들의 지혜나 여러 가지 많은 다른 것들을 앞세울 수 있으나 오늘 본문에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이끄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당장에 지금 요단강을 건널 때 이 언약궤가 맨 앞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먼저 가셔서 일하신다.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지금 다 짊어지고 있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앞으로 여리고와의 전쟁, 가나안 정복 전쟁, 가나안에 정착하는 것, 앞으로의 모든 삶에 있어서는 항상 하나님이 먼저 가셔서 이끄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정한 거리를 두고 그 법궤의 뒤를 따라오면서 언약궤의 뒤를 따라오면서 이제 하나님의 이끄심에 무조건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에 보니까 너희가 지금 가는 길은 이전에 가지 못한 길이다. 인생에서 만나는 모든 시간들 그 전에 겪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고 두려울 수가 있고 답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하나님은 새 길을 예비하여 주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알 수 없는 길을 하나님은 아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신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 땅의 모든 들어가는 길에 있어서 절대로 먼저 뛰어가거나 우리 중에 누가 나이가 많다, 누가 똑똑하다, 누가 뭐 잘생겼다, 뭐 누가 돈이 많다 이런 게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맨 앞에 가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뒤에 따라오는 것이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지금 갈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는 이백만 명은 모두가 다 이 법궤의 뒤를 따라서 계속 따라오도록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네 번째를 보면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며 이스라엘 백성이 그 뒤를 따르도록 명하시는 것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이 앞서가시는가, 내가 앞서가는가, 아니면 하나님 대신에 특정한 누구를 앞세워서 그 뒤를 의지하며 따라가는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새해를 앞두고 우리의 삶을 시작하면서 오늘도 내 앞에 앞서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렇다면 내가 오늘도 하나님이 앞서가신다고 할 때 그 하나님 앞에 첫 번째로 상의를 드리고 하나님의 결정을 여쭤보고 하나님과 많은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에 있어서 내가 내 인생의 많은 것을 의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셔서 인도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좋기 때문에 내가 아침마다 새벽 기도회 아니면은 큐티, 성경 통독, 기도 시간, 주일마다 예배 시간, 이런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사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흔히 너무 일이 많아서 공부할 게 많아서 때론 큐티도 하지 못하고 기도도 하지 못하고 성경도 일 년에 한 번 보지도 못하고 분주하게 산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앞서가시는 게 아니라 내가 앞서가는 것이고 다른 사람들을 앞세우는 것인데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이런 것은 매우 불안정한 것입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저희가 갈 때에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앞서가 주시도록, 하나님이 앞서가시고 내가 따라가는 것이 되도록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자리를 잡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장애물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용기를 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가장 안전함을 믿고 따르기 위해 오늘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어, 올해의 새해의 모든 삶에 수많은 장애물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같으면 여리고를 가기 전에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 하나의 장애물이 되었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의 많은 계획은 항상 장애물이 있습니다. 장애물이 몇 개가 겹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든든한 것은 하나님이 앞서가시는 것. 오늘 본문에 언약궤가 먼저 가고 언약궤를 따라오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오늘도 내 지혜와 내 능력이 앞세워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방향, 하나님의 모든 템포를 우리가 따라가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맞추는 훈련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우리의 삶에 있어서 불안한 한 해가 아니라 일 년 동안 하나님이 이끄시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길을 저희가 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는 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먼저 가시는데 어디로 가시는지를 지켜봐야 하죠. 매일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매일 기도할 때 어떤 마음의 감정을 주시는지 매일 하나님 앞에 여쭤보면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듣겠습니다. 하나님께 이런 자세로 나아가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 모두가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또 한 날을 살면서도 내가 앞서지 않고 하나님이 앞서가시는 축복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이 아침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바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요단강을 건너고 또 앞으로 이들이 가나안의 정복전쟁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맨 앞에 가고 이들은 그 뒤를 따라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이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이 이끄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겸손하게 따라가야 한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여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하나님이 언제 움직이시는지, 하나님의 방향과 하나님의 속도에 우리가 잘 맞춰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때론 나의 지식과 나의 열심과 나의 경험과 나의 모든 인간적인 것들, 또한 다른 사람들을 앞세워서 하나님 대신에 우리가 경거망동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뛰어다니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늘 묵상하는 가운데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여쭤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철저하게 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늘 바라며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것이 가장 맞고 가장 옳고 가장 안전함을 날마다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모든 두려움과 염려를 내어 쫓게 하여 주시고 내 앞에 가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가운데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뒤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오늘 금요일이 되어서 금요일의 백대 기도 제목은 다락방 예배와 전도회 새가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칠십일 번부터 팔십사 번까지 오늘 아침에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